우리는 세상이 온갖 물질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합니다. 건물, 승용차, 버스, 그리고 사람들도 그중 하나죠. 이런 사실은 뉴욕처럼 혼잡한 도시에선 더욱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일상 세계를 구성하는 이런 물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물질만큼이나 중요하며 훨씬 불가사의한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세상 만물이 존재하는 공간입니다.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리기 위해 잠시 시간을 멈추고 상상해 보죠. 이 모든 만물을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전부 다 말이죠. 사람은 물론이고, 자동차와 건물, 심지어 지구상의 물질뿐만 아니라, 지구까지 없애는 거죠. 세상에 존재하는 행성과 항성, 은하계처럼 거대한 물체를 비롯해 가스와 먼지를 구성하는 원자처럼 아주 작은 물질까지 모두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무엇이 남을까요? 대부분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고 대답할 겁니다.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이 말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세상엔 빈 공간만 남으며 빈 공간은 아무것도 없는 무의 개념이 아니라 유의 개념입니다. 일상생활 속의 물질들처럼 숨겨진 특성을 지닌 물리적 실체죠. 그래서 물리적 실체인 공간은 구부러지거나 비틀리거나 파동을 일으킬 수도 있죠. Well, you can't understand anything about the world unless you understand space, because that's the world. The world's space with stuff in it. We're not usually very conscious of space. But then again, I tell people fish are probably not conscious of water either. They're in it all the time. Space is not really nothing, it actually has a lot going on inside. 우리들 대부분은 공간을 떠올릴 때 지구 대기권을 벗어나 아주 멀리 있는 공간을 생각하지만 사실 공간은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우주에서 가장 흔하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죠. 심지어 여러분과 저를 비롯한 세상 만물의 기본 요소인 원자처럼 가장 작은 물질도 사실상 빈 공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석재, 유리, 강철을 구성하는 모든 원자들을 빈 공간 없이 압착시키면 아주 작은 덩어리로 변할 겁니다. 실제 크기는 무게 수억 톤에 달하는 쌀알 정도에 불과합니다.